이 도시는 내 인생을 다시 시작한 곳입니다. 맨하탄 뉴욕시티, 그리니치 빌리지, 60년 전통의 이태리 구두방, 새 주인이 된 그때였습니다. 발목과 장단지가 크고 넓은 젊은이들이 자주 찾아왔습니다. 좁은 부츠를 늘리는 도구가 없었던 때입니다. 미 역사 신발 구두 수선 역사상 이런 도구가 없다니, 그것은 나에게 발명 특허 그리고 제작과 판매로 이어졌습니다. 1978년 특허를 받고 바로 제작에 들어갔습니다. 미국 일간지 슈웨어에 저의 제품 광고가 막 나가고 신문 뉴스가 막 뜰 때입니다. 먼저 제작에 큰 도움을 준 사람은 미 전역에 구두 신발 재료를 미국 각 지역 도매상에 보급하는 distributor 대표의 주문이었습니다. 그도 한때 아나운서였다고 합니다. 언젠가 도매상에서 같은 전직 아나운서로서 인사를 나눈 적이 있는 대단한 비즈니스맨이었습니다. 방송 직업을 떠난 사람이라도 같은 아나운서였기에 그 인연과 신뢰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. 내 제품은 안쪽 속은 튼튼한 쇠였고 겉은 깨지지 않는 플라스틱이었습니다. 사실 그때 알루미늄 제품으로도 만들 생각도 해봤습니다.
나의 제품 특허 기간이 30여 년 전이었습니다. 어느 구두방에서 본 것은 내 것과 거의 비슷한 더 단단한 알루미늄으로 만든 값도 비싼 제품 같았습니다. 보기에도 좋았습니다. 기술은 이렇게 사람 손을 떠나 더 나아지고 좋아지고 난 그 흐름을 기쁘게 바라봤습니다. 비록 단 하나의 제품으로 회사를 영원히 끌고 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1995년을 마지막으로 전 구두 수선복을 다음 주인에게 넘기고 다시 방송국 아나운서로 복귀했습니다.